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어저께 생방하고 지난번 영상에서 무기랑 방어구를 만드는 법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요. 이게 어린 친구들이 살짝 이해하기가 조금 어려웠었나 봐요. 그래서 오늘 정말 간단하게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무기나 갑옷을 만들려면은 우리 이 오른쪽에 보이는 광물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지금 더 포지에서는 특정 광물을 사용을 하시게 되면은 무기나 방어구에 특성을 붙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광물이 많이 없기는 한데 지금 여기에 있는 광물들이 전부 다 특성을 붙일 수 있는 광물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외의 광물들은 특성을 붙일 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물고기 빼고요. 이거 물고기 빼고 10개. 무기나 방어구에 특성을 붙일 수 있는 광물이 총 10개가 존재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이 스트레이트 소드, 제가 지금 만들려고 하는 스트레이트 소드의 특성을 부여를 하려면 칼을 만드는데 필요한 재료가 30% 이상이 들어가야 돼요. 포함이 되어야 돼요. 지금 요 광석만 가지고 무기를 만들게 되면은 이 광석이 가지고 있는 특성 하나만 부여가 되겠죠. 이 광석은 무기에 어떤 특성을 붙여주냐면 치명타 확률을 올려줍니다. 치명타 확률을 20% 올려주는 광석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 광물만 넣어서 스트레이트 소드를 만드는 것보다는 다른 광물을 포함을 해서 스트레이트 소드를 만드는 게 훨씬 좋겠죠. 그럼 광물을 이제 좀 섞어 볼게요. 자, 요거 두 개랑 firelite 두 개랑 그 다음에 요거는 빼고 IO로 한번 해볼게요. 자, 요렇게. 자, 이런 식으로 스트레이트 소드를 만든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제가 얘가 뭐라고 그랬어요? 치명타 확률을 20% 올려준다 그랬죠. 그리고 이 친구는 firelite 같은 경우에는 특정 확률로 화상 데미지를 주고요. IO 같은 경우에는 피통을 10% 깎아주지만 데미지를 15% 늘려줘요. 자, 일단 한번 만들어 볼게요. 만들고 또 설명을 드릴게요. 뭐지? 이거 왜 이렇게 긴 게 나오지? 이거 무슨 칼이야? 이거 뭐지? rapier가 나온 것 같은데? 자, rapier가 나왔는데 이게 클래스 스트레이트 소드 맞네요. Rapier 나왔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광물이 어느 정도 포함이 되어 있는지 확인이 되시죠? 33%, 33%, 33% 이렇게 꼭 30% 이상이 포함이 되어야 해요. 그래야 온전한 특성을 붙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rapier 여기 있다. 자, 일단 착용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게 rapier를 착용을 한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는데, 오, 이거 생각보다 멋있는데요? 자, 이 Firelight Rapier를 제가 만들었는데, 자, 일단 데미지는 55, 어택 스피드 나쁘지 않습니다. 0.49초. 총 3종류의 광물을 이용을 해서 특성을 부여를 했는데, 이 특성을 하나하나 볼게요. 자, 일단 이 노란색 치명타 확률 20% 올라갔다라고 여기 보이시죠? 자, 요거는 IO를 써서 만들었기 때문에 15% 데미지가 올라간 겁니다. 근데 이 대각선 밑으로 보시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IO 때문에 붙은 특성인데 피통이 10% 빠지는 거예요. 이 두 가지 특성은 IO 때문에 붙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거 Firelight를 제가 이용을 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웨폰 데미지에 20%의 화상 데미지를 줍니다. 화상이 붙을 확률은 30%입니다. 30%. 자, 그럼 웨폰 데미지 20%니까 지금 웨폰이 55니까 20%면 얼마야? 15 정도? 15 정도의 데미지를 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무기를 만드시면 됩니다. 자, 근데 예를 들어서 자, 여기 우라늄하고 Leadlite 같은 경우에는 방어구를 만들 때 넣어야 하는 광물이에요. 그러니까 무기를 만들 때 넣으시면은 아무런 효과를 볼 수가 없습니다. 직접 보여드릴게요. 이거 4개 넣고요. 우라늄 2개 넣었어. 자, 무기가 만들어졌고요. 이 밖에 나가서 한번, 우라늄 지금 33% 포함이 되어 있다고 여기 뜨잖아요. 자, 밖에 나가서 확인 한번 해볼게요. 자, cutlass 칼 어딨니, 어딨니. 자, 여기 있다. 자, 여기 보이시나요? 일단 여기 보시면은 치명타 확률만 20% 올라갔다고 보이죠. 그냥 우라늄이 어떻게 보면은 낭비가 된 거예요. 우라늄은 그 방어구를 만들 때 집어넣는 광물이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obsidian 같은 경우에도 방어구에 들어가는 거고요. mithril도 방어구에 들어가는 겁니다. 자, obsidian, mithril, leadlite, 그 다음에 우라늄. 얘네는 다 방어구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 이 나머지 것들은 이제 무기를 만들 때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얘를 방어구에 넣으면은 치명타 확률이 적용이 되냐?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자, 백문이 불여 일견이라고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3개니까 하나씩 넣어볼게요. 얘랑 Firelight, 이거 좀 아깝긴 하지만 한번 넣어볼게요. 그리고 이게 Demonite가 확실히 모르겠는데, 이게 Demonite가 방어구에 붙을 수도, 방어구에 붙는 건가? 이게 Demonite가 내가 맞았을 때 적에게 화상 데미지를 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방어구에 붙을 수도 있으니까 이 방어구에 한번 넣어볼게요. 자, 이제 헬멧, 라이트 헬멧을 요렇게 3개를 가지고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 광석의 특성 안 붙고, 두 번째 광석의 특성 안 붙고, Demonite가 붙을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한번 만들어 볼게요. 모자 나왔습니다. 뚜껑. 이거 Demonite effect 같은데 이거 좀 멋있는데? 자, 이렇게 33%씩 다 30% 이상 포함이 되어져 있죠? 밖으로 나가서 확인을 해볼게요. 자, 라이트 헬멧, Demonite가 Backfire라는 특성이 여기 붙습니다. 내가 공격을, 이게 뭐냐면 내가 공격을 받을 때 25%의 확률로 적에게 화상 데미지를 줍니다. 여러분, Demonite는 방어구에 쓰는 겁니다. 방어구.
제가 이거 왜 확신하냐면, 제가 만든 카타나 여기다가 demonite를 썼는데 지금 이 demonite의 특성이 붙어 있지가 않아요. 칼에 쓰는 게 아니라 이 backfire라는 특성을 붙이려면은 demonite는 갑옷을 만드는데 쓰는 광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요렇게 4개의 광물은 무기에만 쓰셔야 됩니다. IO 같은 경우에는 무기에 사용을 하셔도 되고 갑옷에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demonite랑 mithril하고 lightnite랑 우라늄, 그 다음에 obsidian, 요거는 다 방어구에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그럼 오늘 영상은 일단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모두 즐거운 포지 되세요. 바이.